18일 구혜선은 자신의 인스타그램 계정에 지금 저에게 중요한 것은 어제 나온 성적표다. B+ B뿔이라니라며 성적표를 공개했어요. 함께 공개된 성적표에는 교양 한 과목에서만 B+를 받고 나머지 과목에서는 모두 A+를 받은 결과가 담겼어요. 구혜선은 충격받아 절망에 허우적거리고 있다라며 혼자 소주를 마셨다고 고백했어요. 그동안 바쁜 스케줄 속에서 학업을 병행하면서도 우수한 성적을 거둬왔던 터라 실망감이 컸던 것으로 보여요. 실제로 구혜선은 지난 3월 MBC 라디오스타에 출연해 전액 장학금을 받기는 했는데 다른 친구한테 양보했다라고 말한 바 있어요. 구혜선의 성적표를 본 누리꾼은 언니 그래도 잘했어요. B+만 받아도 소원이 없는데 등 다양한 반응을 보였어요.